안녕하세요. LAW맨티스트의 신동희 변호사.
김장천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도 성범죄 관련된 합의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네네.
오늘의 범죄 죄명은 강제추행.
강제추행.
자, 강간과 달리 강제추행은 성관계는 없는, 이제 기습해서 만지거나, 예.
음, 네네. 그냥 강제로 추행하는 거지 뭐.
자, 이렇게 막 강제로 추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실에서 제일 많은 거는 기습추행이죠.
음, 기습추행이죠.
갑자기 가슴을 만진다던가 갑자기 엉덩이를 만진다던가 이런 것들을 포함하여서 강제추행의 혐의가 인정되어서 수사를 받을 때 이제 이 가해자 입장에서 혐의를 인정하고 합의를 하고자 한다 라고 했을 때 가해자는 얼마 정도의 합의금을 제시하는 것이 타당하고, 피해자 입장에서도 합의를 해서 사건을 종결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얼마 정도의 합의금을 받고 사건을 종결하는 것이 적절할까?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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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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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뭐 합의금이라는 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률적으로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아마 제가 진행을 해보면 한 오백만 원 정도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강제추행은 이 정도 선에서 합의되는 것이 일반적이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저희가 거론했었던 강간에 대한 합의금의 범위보다는 좀 범위가 좀 좁죠.
좁고 낮죠.
네, 왜냐하면 강간은 너무나도 그 불법의 영역이 다양하고 또 불법이 더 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네,
음. 사실 강간과 강제추행은 같은 성범죄로 분류되어 있긴 하지만 기준이 다르죠. 너무 크죠.
그렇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강제추행은 이제 합의금의 범위가 좁은 이유는 유형이 좀 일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에 따라서 갑자기 합의금이 확 많아지거나 확 적어지는 일이 잘 없다.
음, 맞습니다. 음.
뭐 이런 고려가 있겠죠.
물론 이것도 이제 상대방의 전과나 자력이나 직업의 특성 이런 것들에 따라서 금액이 아주 높아질 수는 당연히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오늘은 그런 부분들은 제외하고 행위, 그리고 당시의 피해 상황 이런 것들만 고려해서 일정 기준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예. 음. 네네네. 보통 이제 강제추행으로 혐의를 인정했을 때 나오는 벌금형이 구약식 벌금형 내지는 한 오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요 정도 수준에서 나오, 나오더라고요. 오백이 나온다 치면 오백에다가 소정의 위자료, 아마 변호사도 이제 고용을 해서 고소를 했을 테니까 그 변호사 비용까지 합하면 한 천만 원 내외가 될 텐데, 만약에 변호사 없이 하면 그냥 한 오백에서 이천 정도가 일반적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제가 이제 진행했던 사건 중에 피고인, 이제 가해자죠. 가해자 입장에서 피해자 측 변호사님과 이제 합의를 했던 사안이 있었어요. 아, 어떤 사안이었냐면, 길거리에서 이제 가다가 우리 헌팅 하잖아요. 헌팅해서 둘이 이제 술을 먹고 노래방에 간 거예요. 노래방에서 이제 간단히 이렇게 허그를 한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일어나서 너 내 몸 만졌지 해서 신고를 한 겁니다. 어쨌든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허그를 했기 때문에 그 추행의 정도가 높거나 뭐 많지는 않았지만 그 추행은 맞죠.
음. 음.
그래서 이제 합의를 하자라고 해서 합의를 한 건데, 그때 합의금을 막 조율을 하다가 대학생이어서 가족한테 알리기도 좀 못하고 자기가 돈을 마련했어야 됐기 때문에 한 오백만 원 정도에서 합의가 됐습니다.
네. 음. 음. 음.
보통 기소유예 잘 안 나오는데 추행의 정도가 낮고 일회성이고 합의가 했다는 점, 초범인 점 등이 고려가 돼가지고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던 사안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러면 이거는 합의로 기소유예가 나왔으니까 이 가해자 입장에서는 합의를 잘 본 사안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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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잘 본, 너무 잘 본 케이스죠.
네.
그 외에도 보통 뭐 가슴이나 엉덩이를 수에 터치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한 제 경험상 한 천오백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에서 합의를 피해자 대리를 해서 했었던 경험들이 좀 있습니다.
음.
최근에 제가 합의를 진행했던 사건이기도 한데, 우리가 성범죄라는 것이 이게 강간이든 강제추행이 됐든 증거가 없잖아요.
네. 네.
증거가 없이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 있으면 고소가 이루어지면 일단 처벌을 받잖아요. 합의가 이루어지더라도 고소를 하지 않는 조건으로 나한테 얼마 갖고 와.
음.
내가 이 정도 받으면 합의해서 고소 안 할게. 이렇게 해서 합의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음.
그거 자체가 이제 표현이나 이런 부분이 공갈이 돼서는 안 되겠죠.
네.
근데 어떤 사안이었냐면 피해자가 계셨고 우리는 가해자였어요. 제가 가해자 자리를 했었고 가해자는 유부남이었고 피해자는 그냥 대학생이었고, 그래서 피해자가 피해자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가해자한테 직접 연락을 한 겁니다.
네. 네.
음. 고소를 하기 전에 음. 너는 가정도 있고 강간을 한 것이 맞으니까 합의금을 일억을 주면 가정에도 알리지 않고 직장에도 알리지 않고 고소도 하지 않겠다 라고 한 거예요.
음.
이 상황에서 이 친구가 저한테 연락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니까 강간은 아니에요. 합의하에 한 관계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합의하에 한 관계였고 다만 강제추행 혐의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사실관계를 파악하면 강간은 아니고 강제추행은 맞다 이렇게 인정을 해서 제가 피해자 변호사와 연락을 했습니다.
음. 네.
이제 통화를 하지 않고 문자로 다 남겼죠. 메일이나 이런 걸로 증거를 나중에 남기려고.
네.
우리는 강간을 한 것은 아니다. 따라서 강간에 대한 합의금은 지급할 생각 용의가 없다. 근데 강제추행으로 만약에 합의를 한다면 합의할 생각이 있다. 당연히 잘못했기 때문에. 근데 일억 원은 강제추행의 합의금으로는 너무 과하다. 이건 말이 안 된다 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무슨 소리냐, 강간이다.
음.
그러면 우리 합의 못하겠다.
음.
그럼 제가 알겠다. 고소하시라.
음.
재판 과정에서 밝히겠다. 안 했던 것을 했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고 나니까 그쪽에서 어떻게 <laughs> 말을 했냐면 저한테 직접 말은 안 하고 이 가해자한테 일억이 아니고 삼억을 주라.
그렇죠. 갑자기 늘렸어요?
늘렸어요. 삼억으로 늘렸어요.
네.
이거 강간이니까 삼억 주라. 삼억을 주면 내가 합의를 해주겠다.
음.
변호사가 있는데 가해 당사자한테 직접 연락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을 하시라. 저를 통해서 연락하면 당연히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합의하에 한 관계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증거로 남기기 위해서 물어봤죠. 언제, 어느 장소, 어디서 어떤 행위를 한 것을 이게 강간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냐. 그런 말을 또 안 해요.
음.
특정을 안 하는 거야. 특정이 중요하거든요. 장소, 횟수, 뭐 시간, 어떤 방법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아, 그런 것들이 없고 당연히 우리는 이날 며칠 이때 한번 관계가 있었을 뿐이고 이때는 합의하의 관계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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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행위가 진행됐었다라고 당연히 제가 진술을 하면서 합의 없다, 고소하시라 라고 했는데 이제 그러면 생각할 시간을 달래요.
음.
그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하고서 이제 며칠이 지났어요. 며칠 지나고 난 다음에 연락이 왔어요. 변호사님, 그러면 강제추행으로 일억에 합의하시죠 그러는 거예요. 강제추행으로 일억은 너무 과하다.
음.
횟수나 정도에 비추어 볼 때도 그렇고 그 금액은 합의가 안 된다. 물론 금액의 조정이 이루어지면 당연히 강제추행으로 합의할 의사는 있다 라고 하니까 그쪽에서 제가 이제 아니 통상적으로 강제추행의 경우는 제가 진행해 보면 한 오백에서 한 이천 정도에서 합의가 되더라. 그럼 그 정도 선에서 합의하는 게 어떻겠냐. 그리고 우리가 가정이 있기 때문에 처벌을 받지 않는 걸 감안해서 우리가 조금 더 책정해 볼 생각은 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그쪽에서 그러면 오천만 원에 이제 강제추행을 합의를 보자 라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막 이것저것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하다가 삼천만 원에 합의를 보자 라고 해서 삼천만 원에 강제추행으로 합의가 됐어요.
합의.
고소하지 않고 가정도 지금 굉장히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
자, 이 사안에서는 내가 강간을 당했는지 강제추행을 당했는지가 사실 먼저 확인이 선행되지 않았죠.
그러니까 먼저 사실관계를 명확히 해서 나의 피해를 정확히 특정하고 합의에 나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음, 맞습니다. 피해자 변호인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피해자의 말을 물론 전적으로 믿지만 객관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이것이 강간의 정도에 이르렀느냐 아니면 강제추행의 정도에 이르렀느냐 여부를 판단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기준으로 강간 합의금, 강제추행의 합의금이 이제 진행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합의의 과정은 무조건 돈을 많이 불러서 깎아가자 이런 것도 뭐 전략이 될 수 있겠지만, 정확히 내가 입은 피해가 어떤 피해이고 이게 어느 죄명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일 차적으로 내린 후에 이러한 죄명에 의해서 재판을 받을 경우에 처벌 정도가 이 정도니 상대방이 제시한 합의금이 이 정도가 적정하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고 피해자 입장에서도 합의금을 제시하는 것이 좀 타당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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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강제추행 합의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음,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피해자분들도 합의에 나서실 때 아, 이 정도 기준을 가지고 합의금을 제시하고 그 금액에서 적절한 조율을 하면 되겠다라는 판단을 하시면 좋겠어요.
네. 음, 음. 맞습니다. 일단 이런 죄 자체가 일어나면 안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